수학에서 구하다. 수달. 수달이네 자동차가 고속도로의 한 휴게소에서 출발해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이동을 하였고, 같은 시각에 버스는 이십 킬로미터 앞에 있는 다른 휴게소에서 같은 방향으로 출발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이동했다. 수달이네 자동차는 몇 킬로를 이동해야 버스와 만날 수 있는가? 자, 문제를 파악. 두 번째, 두 번째가 뭐예요? 이건 거속시 문제네. 세 번째, 어떤 이벤트가 있는지를 보고, 세 번째, 구하는 걸 X로. 구하는 거가 뭐예요? 수달이네 자동차가 이동을 얼만큼 해야지 버스와 만나느냐. 즉, 수달이 자동차, 수달이네 자동차 이동거리. 자, 문제를 파악해보면 여기 휴게소가 하나 있는데, 휴게소에서 뭐 맛있는 걸 먹고 좀 쉬다가 이 수달이네가 자동차가 출발을 했어요. 이게 가고 있는데 시속 팔십 킬로미터 퍼 아워로 가고 있어요. 같은 시각에 동시에, 아, 여기 버스는, 어, 여기 다른 휴게소죠. 여긴 다른 휴게소예요. 다른 휴게소에서 또 다른 휴게소, 여긴 다른 휴게소, 다른 휴게소 여기서, 여기서는 이제 버스가 출발해. 버스. 버스가 출발하는데 버스는 좀 천천히 가고 있네요. 그럼 수달의 자동차가 뒤에서 출발했지만 같은 시각에서, 같은 시각에 동시에 출발했는데 수달이네는 좀 더 빨리 가죠. 그러니까 언젠가 빨리 가니까 언젠가 이 버스를 따라잡겠네. 그죠? 버스는 앞에서 출발했지만. 그래서 또 얘네 뭐 어떤 이벤트야? 또 만나. 어디선가 또 만나. 또 만나. 자꾸 만나. 자꾸 만나. 만나. 자, 그러면 이벤트를 또 그려야 되겠네. 지금 이벤트는 두 개네. 수달이네 자동차 하나가 출발을 한 거고, 하나는 버스죠. 버스랑 수달이네 자동차 이렇게 가는데, 거, 속, 시를 또 써. 수달이네 자동차가 이동한 거리. 어, 그게 뭐야? 우리가 구하는 X네. X. 버스는 <clears throat> 버스는 요 간격이 이십 킬로미터라 그랬어요. 이십 킬로미터.
그러면 수달인의 자동차가 이동한 거리가 x면 버스가 이동한 거리는 x 빼기 이십이겠죠? 그죠? 만약에 여기까지 여기서 만났으면, 색깔을 한번 다르게, 여기까지 만났으면 버스가 이동한 거리는 이만큼, 수다리가 이동한 거리는 이만큼, 수다리가 이동한 거리가 x니까 버스가 이동한 거리는 요게, 요게 이십이니까 x 빼기, 여기는 x 빼기 이십이라는 거, 여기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속도는 수달이네가 팔십, 버스는 육십, 시간은 동시에 출발해서 어느 순간 만났어요. 그죠? 이 시간은 뭔지는 모르겠으나 또 연결고리가 시간이겠네.
너와 나 연결고리 힙합 우리 아래 소리 너와 나 연결고리.
또 시간이 연결고리예요. 그죠? 연결고리. 우리가 거속시인데 이 시간은 뭐냐면, 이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면 이게 뭐라 그랬어요? 아까도 자동차나 버스가 실제로 이동한 시간이에요. 이동한 시간. 몇 시 몇 분의 그 시간이 아니고 얘네들이 실제로 이동할 때 걸렸던 이동 시간이에요. 이동 시간. 응? 이동 시간이라는 거. 나머지도 이동 거리고 이동할 때 속력이라는 거. 다 이동에만 초점을 맞춰야 된다. 그러면 이 두 개는 같은 시각에 출발해서 만났으니까 그때까지 이동한 시간은 같겠네. 수달인의 자동차 이동 시간이나 버스의 이동 시간이나 두 개는 같다는 거. 자, 그럼 C는, 여기서 C는 어떻게 표현해요? 속분의 거. 왜? C가 연결고리니까 C로 다 나타내, 나타내줘야 된다. 그러면 속분의 거다. 속. 속은 수달이네는 팔십, 거는 X. 버스 이동 시간은 어떻게 해요? 속분의 거. 속은 버스는 속이 육십, 거는 X 빼기 이십. 자, 이게 방정식이에요. 이거, 이거 풀면 되는 거예요, 그냥. 음. 알겠죠? 이제 이 다양한 문제를 풀어봤는데 다 별거 아니고, 결국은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모든 문제가 지금 다 똑같아요. 다 똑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문제를 파악하라는 거, 그 다음에 이게 거속시 문제인지를 보고 이벤트를 이렇게 문제를 파악하고 거속시라는 걸 안 다음에 이벤트를 파악하고 구하는 게 뭔지를 놓, 놓자, 놓자라는 거. 그 다음에 거속시에서 이 거속시는 다 실제 이동시간, 이동할 때의 속도, 이동한 거리다. 그 다음에 이런 연결고리를 찾아서 이 공식을 연결고리의 형식으로 바꿔라. 그 다음에 이 식을 세워라. 그 다음에 문제를 풀면 된다. 음. 아주 어려운 문제예요. 거속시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일 학년 전체 중에서 제일 어렵다는 거, 일 차 방정식이 제일 어렵다는 거, 그 중에서도 응용 문제가 제일 어렵고 응용 문제 중에서도 제일 어려운 게 이 거속시 문제라는 거. 근데 거속시 문제는 아주 어렵지만 이렇게 다 똑같이 문제 파악, 거속시 문제구나, 이벤트가 뭔지, 구하는 게 뭔지, 그래서 연결고리를 놓고 이렇게 식을 세우라는 거. 다 똑같죠 지금? 항상 이런 만났다, 이 만났다 이런 이벤트가 중요하다는 거. 지금 다 만났죠? 음, 다 만났네요. 이거는 이제 거리가 같은 문제였고, 이렇게 문제를 음, 푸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거속시 문제의 어, 대부분의 문제는 다 푸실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이제 더 어려운 게 나와요. 아주 이거는 우리를 골탕을 먹이는 건데, 자, 이 지금 터널, 뭐 기차가, 기차가 터널을 통과하고 뭐 이런 문제가 있는데, 이거 잠깐, 잠깐 이쪽에서 한번 보죠. 자, 잠깐 봐, 잘 보세요. 제가 이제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, 어떤 이렇게 이제 철길이, 기차의 철길이 이렇게 있는데, 기차가 이제 철길을 가고 있어요. 근데 어떤 이러, 이러, 이런 어떤 터널이 있어요. 이렇게 터널이, 터널이. 이 터널은 밖에서 보면 안 보이죠? 우리는 여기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, 어떤 기차가, 기차가 이렇게 생긴 기차가 참 못생겼죠. 기차 못 그린다. 이게 앞이고 이게 꼬리예요. 이 기차가 이렇게 가고 있어요. 그래서 기차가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어요. 정말 그림 못 그린다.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이 기차의 이제 머리, 이 기차의 꼬리, 이게 꼬리, 이게 머리, 이렇게 있는데 기차가, 기차가 완전히 통과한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, 기차가 터널을 완전히 통과, 어, 기차가 터널을 완전히 통과한다. 기차가 터널을 완전히 통과한다는 거는 뭐냐면, 이 기차가 이 터널 밖에 있을 때 이렇게 머리가 기차를, 기차 터널을 막 들어가려고 하는 이 순간, 그 다음에 이 머리는 일단 나오고 꼬리까지 완전히 빠져나오는 요런 순간, 꼬리가 완전히 나오는 순간. 그래서 사실은 요 통과할 때, 완전히 통과할 때 기차가 이동하는 거리, 기차가 이동한 거리, 기차가 이동한 거리는 뭐냐? 예를 들면 터널이 이게 백, 아, 천 미터짜리예요. 천 미터짜리면 기차가 이동한 거리는 천 미터가 천 미터일까요? 천 미터가 아닐까요? 천 미터가 아니죠. 지금 잘 보시면, 잘 보세요. 헷갈릴 수 있거든. 자, 기차의 어떤 중, 하나의 그 기준을 봐요. 머리가 막 터널을 들어가서 이 꼬리까지 완전히 빠져나오려면 머리는 여기까지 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총, 이 거리는 이게 기차가 이동한 거리인 거죠. 그죠? 음. 이거, 이게 기차가 이동한 거리니까 천 미터 더하기 기차의 길이 X, 기차의 길이다. 그 뭔지 모르겠지만 X라고 치면 기차가 이동한 거리는 이렇다라는 거. 그냥, 그냥 천 미터가 아니라는 거. 천 미터의 그냥 터널의 길이가 아니라는 거. 즉, 터널의 길이 더하기 기차의 길이라는 거. 아, 이거 아시겠어요, 여러분들? 조금 어렵죠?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헷갈릴 수 있는데 잘 봐요. 어떻게 보면 쉬워요. 이 머리 기준으로만 딱 봐요. 머리가 이 터널을 막 들어가려고 할 때, 이 머리가 쭉 이동을 해서 이 머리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가야 되잖아요. 그죠? 왜냐, 꼬리까지 다 나와야 되니까. 그러면 이 거리는 이 천 미터 이거랑 이 X까지 다 더해줘야 된다는 거, 길이까지. 음, 그거를 알아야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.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어떤 걸 알아야 되냐면, 아, 참 일 차 방정식의 응용 문제를 낼 게 낼 게 없어서 정말 이렇게까지 어렵게 내요. 또 하나는 이 터널을, 터널이 이제 보이지 않는, 이 터널 안에서 기차가 안 보여야 되는 어떤 그런 구간을 봐요. 이게 또 터널인데, 터널인데 여기서 보면, 이 밖, 여기서 봐요. 여기서 이렇게 또 쳐다볼 때 이 기차가 터널 안에 가려가지고 아예 안 보이는, 지금 이게 터널이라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기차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기차가 있는다면 이 밖에서 보이면, 밖에서 보면 안 보이죠. 터널 안에 완전히 가린 거지. 터널 안에 어, 기차가 터널 안에 안에 있어서 하나도 완전히 안 보이는, 안 보일 때 기차가 이동한 거리는, 즉 기차가 이동한 거리는 아까처럼 똑같이 보면 되죠. 기차 어떤 머리부터 이 기차 머리까지 요 거리예요. 요 거리. 요 거리가 기차가 이동한 거리예요. X, 그죠? 자, 터널이 또 아까처럼 똑같이 터널이 이게 천 미터라고 치면 기차의, 기차의 길이가 X다. 아, 기차의 길이가 X니까 쟤를 X라고 하면 안 되겠죠. 이게 아니고, 어, 요 거리를 이제 물어보는 건데, 이, 이 거리는 뭐냐면 이 천 미터 터널에서 요 기차의 길이 X만큼을 빼주면 되겠죠. 그죠? 음. 무슨 말이냐면 요 길이를 알고 싶은데, 요 길이를, 요 길이는 이 전체 이 천에서 이 X만큼 빼주면 된다. 그래서 천 빼기 X라는 거. 이걸 뭐 어렵게 다시 또 써주면, 써주면 터널의 길이 빼기 기차의 길이다. 이렇게 된다는 거. 이건 절대 외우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. 뭐 무슨 기차가 터널을 완전히 통과할 때는 터널의 길이 더하기 기차의 길이, 기차가 터널 안에서 완전히 안 보일 때 기차가 이동한 거리는 터널의 길이 빼기 기차 길이, 이런 거 외우는 거 절대 아니에요. 이거 외우는 건 바보예요. 그냥 이렇게 한번 찬찬히 놓고 실제로 그려보고 생각해 봐라. 음, 한 번만 해보면 돼요.
여러분들이 수학에서 졸업하는 그날까지 수달 수학이 응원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